안녕하십니까. 새로운 보수당 대변인 이종철입니다. 불법이 불법을 낳는 상황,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당장 물러나야 합니다. 법의 지엄함을 세우지 못하고 한낱 권력 비리의 방패막이로 전락한 추미애 장관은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자격을 잃은 바 당장 물러나야 합니다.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사건 공소장을 법무부가 숨겼지만 언론을 통해 결국 드러났습니다. 국민들은 청와대가 저지른 범법에 다시 한번 경악하며 왜 정권이 공소장마저 숨기려 했는지 알만합니다. 71쪽의 범죄를 단 3쪽으로 가리려 한 추미애 장관의 소행이 참으로 초라해 보입니다. 국민들에게는 법을 지키라고 하면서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있는 청와대는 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말하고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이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추 장관은 국회와 국민에 맞서 공소장을 숨기고 청와대 범죄를 은폐하려 한 그 위법적 책임을 역시 져야 할 것입니다. 올 초부터 이어진 검찰 학살과 공소장 은폐 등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통해 이루어진 일련의 행동들은 검찰 개혁이 아니라 권력 비리 은폐와 수사 방해를 위한 거듭된 무리수였습니다. 무리수가 무리수를 낳고 거짓이 거짓을 낳고 있으며 불법이 불법을 낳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민적 공분과 지탄을 자아낸 추미애 장관이 국민과 맞서려는 문재인 대통령을 빼다 박고 있습니다. 법 위배 행위가 반복되지 않도록 할 헌법 수호 의지가 없는 것이며 국민의 신임을 배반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 위배 행위가 반복되지 않도록 할 헌법 수호 의지가 없는 것이며 국민의 신임을 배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